안녕하세요, 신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메멘토 설은 원장님, 꼼나나의 정말 대표 원장님이신데요. 유튜브 채널도 있으니까 같이 이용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저에게 퍼스널 컬러를 활용한 청담 스타일 메이크업을 해주신다고 해서 제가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 저를 또 찾아주셨으니까 신프로님께 딱 어울리는 꾸안꾸, 이렇게 꾸민 듯 하지만 어, 보자.
네. 네. 뭐야? <laughs> 어, 옛날 사람.
옛날 사람이야. 꾸민 듯 안 꾸민 듯 어, 예쁜 그런 스타일.
음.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테스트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웜 컬러 한번 대보고 얼굴이 누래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확실히 흰빛이 전 더 예뻐 보이는데 어때요?
음.
그러면 쿨 중에서도 여름 컬러와 겨울 컬러가 있거든요. 그 둘 중에 어떤 건지 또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쿨 컬러 중에서 이게 겨울 컬러예요. 나한테 어울리는지 한번 체크해보세요. 뭐 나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막 되게 예쁘지도 않다.
<laughs> 어떻게 그러면.
<laughs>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여름의 쿨 컬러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뭔가 좀 화사해지는 느낌이 있는데?
나 여름인가 봐.
어때요? 어, 여름인가 봐.
음, 맞아.
어, 이런 거 너무 잘 어울리는데?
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래서 옷을 좀 푸르게 입는 것 같아요.
음.
저도 모르게.
어, 음, 어, 이런 그레이도 예쁜데?
음.
여름 같다, 그죠?
그러니까요. 아까 겨울보다는 이게 조금 더 화사해지는 것 같아요.
응, 응. 네.
네?
어, 혹시 여러분들이, 아유, 그 두 개만 보고 어떻게 알아? 또 이럴 수 있으니까 제가 안 어울릴 것 같은 가을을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대보고. 어머, 어머.
누렁이가 돼. 어떡해.
아, 안 되겠다, 이거. <laughs> 여러분 다 공감하실 것 같은데. 자, 그럼 여름 쿨 컬러로 제가 메이크업을 좀 해봐 드릴게요.
네.
밀착 잘 되는 로션 겸 크림. 꼼나나 뒤로 뒤집어야 돼.
어, 그러니까 꼼나나 윈크림.
이에요. 음.
음, 여기에서 만드, 만드신 거구나.
네, 네, 여기서 만들었고, 일단은 파운데이션이랑 이런 거 밀착이 잘 되는 거에 되게 핵심을 뒀어요.
음. 음. 약간 베이비 파우더 냄새 나.
그쵸?
애기, 애기 냄새.
애기 냄새. 음.
아우, 좋다.
<laughs> 어, 이렇게 하면 이제 한번 만져보세요. 쫀득쫀득하죠?
음.
음. 이거 풀을 발라놓은 거죠, 지금. 네. 정말 잘 붙어요.
파운데이션을 붙이기 위한.
어.
<laughs> 원장님, 나 이거 뭐지?
<laughs> 네. 음.
나 생얼 처음 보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그래, 그런 거 같아.
나쁘지 않다.
뭐 나쁘지 않아.
좋진 않아. 이거 메이크업 베이스인데요. 메이크업 베이스 겸 스타터.
이게 어때요?
패키지는 그렇게 막 진짜 괜찮아요.
메이크업이 딱딱 붙는구나.
딱딱 잘 붙어요. 음, 그래서 밀착력도 좋고, 우리 이제 인턴 선생님들이 자꾸 사달라고 하는데 좀 가격대는 있어요.
어.
매번 음, 난 좀 저렴하게 할 수 있을 텐데.
근데 양이 많기는 해. 이거 오십 밀리리터? <laughs>
<laughs> 자, 이렇게 메이크업 스타터까지 바르고 이제 선크림 바를 건데, 저 요즘에 이거에 좀 꽂혀 있어요.
어, 알아.
어, 홈쇼핑에서 파는 것 같아요.
맞아. 홈쇼핑에서 많아요.
어, 어. 촉촉해서 기초 안 하고 이거만 바르고 쿠션 바를 때도 있어요.
어.
음, 쿠션 퍼프나 이런 데 묻혀서 시원하죠?
그러네.
음, 아주 촉촉해. 건조한 사람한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워낙 커서 바디하기도 너무 좋아요.
음.
음, 우리 애기들이 되게 좋아해요. 이제 파운데이션을 발라볼 건데 건조하시다고 하니까 촉촉한 타입의 파운데이션을 써볼게요.
네. 어, 요즘 이거 많이 쓰시더라고요.
어, 이거 많이 쓰죠?
유튜버들도 그렇고.
음. 자, 여러분들 이제 딱 이렇게 보시면 어떤 게 더 노란 게 더 많이 느껴지고 어떤 건 좀 핑크기가 좀 느껴지는 게 있죠.
음.
둘 중에.
얘가 노란기.
그래서 이게 쿨인 사람들한테 어울리는 색인 거예요.
음.
요게. 자, 이렇게 해서 약간 핑크빛 도는 요 파운데이션을 발라볼게요. 약간 유분감이 있어서 그냥 쑥쑥 발려요.
음.
어. 이렇게 짧게 터치하고 두들기면 두께가 쌓이는 거고요. 커버가 되는 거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넓게 길게 이렇게 바르면 그냥 톤이 예쁘게 정리되면서 촉촉하게 발리는 거예요. 어. 이렇게 메이크업 받을 때 기분 되게 좋죠.
졸려요.
어.
<laughs>
<laughs> 저도 제가 메이크업 하는데 메이크업 받을 때 기분 너무 좋아.
맞아.
어. 밥도 누가 해준 밥이 제일 맛있다고. <laughs>
<laughs> 맞아.
이렇게 해서 아주 가볍게 발라주시고 물 적신 스폰지로 한번 건조하시니까.
음.
음.
맞아요.
좀 유분 많으신 분들은 물 적신 것보다는 안 적신 게 더 나아요.
음.
음. 자, 이제 눈 밑에 다크서클을 우리 없애야지 이제 피곤하다는 얘기가 안 나죠. <laughs> 맥의 듀오 컨실러예요. 핑크빛으로 다크서클을 가리려고 보니까 눈 밑 다크서클의 느낌이 붉은 다크서클이에요.
음.
그래서 보색인 요 색으로 가려야 될 것 같거든요.
음.
여러분들은 핑크 쓰시면 대부분 맞을 거예요.
저는 왜 그럴까, 근데? 어제 심하게 뭘 했나? <laughs> 제가 사실 눈도 충혈이 많이 돼가지고, 그런 보이기도 해요, 또.
아, 그렇구나. 음. 그럼 여기서 팁은 또 눈 충혈되신, 잘 충혈되시는 분들은 노란색을 쓰는 게 낫겠네요.
음.
음.
그러겠네.
이렇게 가려주고 스폰지로 한번 다져주고 좀 깔끔해지고 있어요.
<laughs> 점점 살아나고 있어요.
어, 살아나고 있어. 이제 좀 하이라이트를 약간 넣고 싶다 그럴 때는 클리오 이제 킬 커버 중에서 일 점 오 손등에 묻혀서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떠서 하이라이트 부분.
음.
그래서 여기가 뻥끗 살아 보이게.
네.
신프로님 코끝이 되게 예쁘게 뻥끗 솟아가지고, 네, 네.
코끝이 제가 꽁꽁 섰어요? 음.
옆모습 보면 끝이 이렇게 됐어요.
음.
음, 좋겠다.
어? <laughs>
자, 이 하이라이터를 지금 우리 이론상으로 배웠던 그 부분에 사용하고 남은 여분을 이쪽 있죠. 이쪽이 보통 꺼져요, 이제.
맞아요. 여기 너무 푹 들어가서.
음, 어, 꺼지잖아요. 어. 그래서 이쪽까지도 꼭 하이라이트를 주시기를, 입 옆에 음, 여기까지 이렇게 하시고, 이제 컨실러.
음.
컨실러 이제 뭐 가릴 게 별로 없어요. 정말이요. 이런 표정으로 저 쳐다보시는 거.
<laughs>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컨실러는 제가 이제 홈라인에서 많이 쓰는 거예요.
완전 매트한 그런 형태의.
음. 이게 딱딱해야지 이제 여기 우리가 발라져 있는 이 유분과 만났을 때 커버가 오래 지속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약간 옐로우기가 있으니까 얘는 이렇게 컨실러 중에 핑크 요거랑 같이 타서 쓰시면 돼요. 좀 컨실러 하는 게 어렵다 이런 분들은 그냥 내가 가려야 될 부분 있잖아요. 여기 그냥 브러쉬 이렇게 툭툭 쳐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걸로 이렇게 두들겨주면 착 붙어요.
음.
음. 아, 이렇게 해서 아주 가볍게 베이스가 돼 있어요.
음.
음.
그래, 이렇게 표현이 돼야 돼.
음. 이게 바로 퍼스널 컬러죠. 그죠?
음. 음.
이제부터 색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즘에는 사실 눈썹을 되게 연하게 그리는 게 좀 추세고, 차라리 눈에 좀 더 포인트를 준다거나 속눈썹에 힘을 딱 준다거나 요즘 요런, 요런 추세거든요. 지금 신프로님 같은 경우는 눈썹이 좀 숱이 좀 있잖아요.
네.
그래서 브로우 마스카라 중에 또 쿨로 추천 안 받았는데 <laughs> 약간 핑크색이 있어요.
다 클로야. <laughs> 어, 핑크 브라운.
핑크 브라운.
음.
어. 얘는 청담동에 많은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좀 선호하는 브랜드고, 프로에이 청담 이 펜슬이고요.
음.
연하게 나와요. 그래서 눈썹 그릴 때 좀 실패할 확률도 좀 적고, 그래서 좀 선호하는 것 같아요.
음.
얘로 약간 베이스를 좀 깔아서 눈썹의 형태를 좀 잡아주고, 마스카라로 눈썹의 컬러를 약간 연하게 만들면서도 피부색과 좀 잘 어울리는, 어.
음. 음.
반대쪽도 펜슬로 좀 잡고.
나 맨날 블론드 컬러 있잖아.
음, 그러시구나.
노르스름한 걸만 했는데 딱 핑크 브라운 들어오니까 어.
좀 화사해지는 것 같죠? 퍼스널 컬러 진짜 잘했다. <laughs> 칭찬해주세요, 저.
<laughs>
<laughs> 자, 이렇게 눈썹 그렸고요. 평소에 블랙 라이너 많이 그리세요? 음, 브라운.
브라운이었어요.
어.
음.
눈동자 색이 약간 그레이빛이 있네. 그래서 블랙 하면 좀 너무 이렇게 또렷해 보이니까 좀 세 보일 수도 있고, 브라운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브라운 라이너고요. 이거는 토니모리 붓펜 라이너거든요.
음.
브라운 중에서도 약간 쿨 브라운이에요.
어.
어, 너무 노래 보이지도 않고 눈동자랑 만나서 눈도 커 보이고, 뒤에는 라이너가 보여야 돼요.
음.
눈이 약간 귀여운 눈이셔가지고 약간 눈이 길어 보이게 이렇게 그려드리고.
음. 나 이렇게 길게 처음 그려봐.
음.
새롭다. 나의 모습에.
자, 요거는 얘 진짜 잘 안 번지고요.
섀도우인데, 맞아.
네.
이게 스틱 아이섀도우인데 진짜 부드럽게 잘 발려. 나 이거 너무 좋아해. 사, 색깔별로 다 있다는.
아, 와, 와. 오, 진짜요?
<laughs> 너무 좋아서.
와, 좋아하는구나.
음.
얘도 이제 웜기가 많이 빠진. 음.
음.
요 컬러를 가지고 지금 라이너 그린 부분 있잖아요, 브라운.
음.
그 부분을 한번 감싸세요. 그래서 두께를 조금 유지하는 거죠. 이렇게 뒤쪽을 좀 감싸듯이 발라주면 섀도우가 살짝 뭉개지면서 눈이 커 보이는데 라이너의 이런 어색함이 좀 사라져요. 그리고 이제 라인을 한번 전체적으로 다 감싸듯이 이렇게 발라서 눈을 좀 커 보이게.
음. 그러니까.
음.
부드럽다.
음. 반대쪽도. 자, 이렇게 하고요. 사진 찍는 것에 취미가 있어서 항상 사진 찍어야 된다. 그런 약간 붉은기를 카메라가 좋아해요. 얘를 이 섀도우 있는 부분에 한번 살짝 얹어도 여성스러워지거든요.
음.
자, 이렇게 해서 뭐 섀도우 딱 끝내셔도 되고, 이 피치베리 펜슬 중에 핑크빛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사람을 되게 청초하게 만들어요.
음.
그래서 웜 컬러인 분들보다 쿨 컬러인 분들한테 더 잘 맞고요.
어.
음. 그래서 언더 쪽에 살짝.
속눈썹은 이제 깜빡 속눈썹 중에 한
음. 저 이거 영상에서 많이 했어요. 부분 부분 이렇게 심을 때 너무 좋다고.
어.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속눈썹 마스카라로 내 눈썹과 인조 속눈썹이 밀착될 수 있도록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제 마스카라를 언더에도 좀 하세요. 아, 어, 아, 없구나.
눈썹이 아래 없어.
어메, 어두워.
<laughs>
응. 그래서 그 속눈썹을 언더에 살짝 마, 마스카라를 하면 어려 보이거든요. 그럼 할 수 없는 분들은 바비 브라운의 토프, 음, 조금 작은 브러쉬 탁 묻혀서 속눈썹인 것 마냥 띡, 띡, 띡 이렇게.
음. 음.
그럼 또 눈이 아래로 커 보여요.
점 찍어주듯이.
예, 점 찍어주듯이.
어.
어느 날 눈이 살짝 번졌는데 나쁘지 않고 예뻐.
음. 아, 맞아.
이런 날 있죠. 어. 약간 그런 느낌에, 그래서 눈이 아래로 떨어지는 거.
그런 느낌.
동양인들이 보통 여기가 넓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게 약간 이렇게 떨어져 주면 볼도 덜 넓어 보이고. 자, 이렇게 해서 아이섀도우 한 다음에 이제 볼터치 하기 전에 피부를 한번 또 다져줘야 되거든요.
음.
파운데이션이 묻은 스폰지로 한번 이렇게 톡톡.
아, 나 너무 예뻐지고 있는 거 아니야?
음.
어떡하지?
<laughs> 자, 이제 치크를 할 건데 약간 건조하시다 그랬잖아요.
아.
그래서 크림 치크를 할 거예요. 야, 이거 스틸라인데 얘가 약간 여러분 보기에 피치처럼 보이지만 쿨과 웜이 섞여 있는 색이라서 부담스럽지도 않고 약간 누디한 느낌의 핑크거든요.
음. 어.
쿠션 퍼프에 묻혀서 약간 애플 좀 웃었을 때 살짝 나오는 부분 이렇게 하면 어, 막 과하지 않지만 약간 화사하게 음.
음. 네. 음.
이렇게 해주고요. 이거는 힌스라는 제품인데 피부를 약간 글로시하게 보이는 쉬머 같은 거예요.
음.
살짝 여기 치크 위에 살짝 덮어주면 음, 얼굴이 정말 촉촉해져요.
음.
음, 음.
착착해져야 필요하죠.
그래서 이제 저녁 때 친구들 만나면 어머 너 요즘에 기초 못 쓰니?
어.
어쩜 이렇게 피부가 촉촉하고 예뻐? 이런 얘기를 듣게 되죠.
어.
음. 립 바르기 전에 얘를 립밤처럼 이렇게 발라도 안 끈적거리죠.
음. 음.
어, 이 느낌도 되게 좋아요. 평소에 핑크 좋아하세요? 약간 피치 좋아해요?
피치를 많이 발랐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핑크랑 피치가 섞여 있는 요 슈에무라 색깔인데 이거 떨어질 때마다 또 사고 또 사고 하는 식이거든요.
음. 음.
슈에무라 삼백오십 원.
슈에무라 어, 어.
약간 글로시해가지고 막 강하게 안 발려요. 살짝 tinted하게.
음.
아까 립밤을 살짝 바, 올린 데다가 바르니까 조금 더 가볍게 발리겠죠?
음.
이렇게 해서 마지막 이제 contour. 이게 약간 쿨 컬러의 그 쉐딩이거든요. 뿌리 속에다가 어, 안에다가 넣어야 돼요. 어, 뿌리 속에 <laughs> 넣어야 돼요.
넣어야 돼.
넣은 다음에 잔여분만 바, 살짝 나오게. 그리고 이 턱 아래에서 시작해서 슬슬슬슬 올라오게.
음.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그래서 가장 어두운 부분은 딱 턱 아래.
그러니까 여기 이제 막 늘어지니까 어우 보기 싫어.
아, 늘어져가지고. 아, 그러니까요.
어떡하면 좋아.
보기 싫은데 내 얼굴이야. 아, 너무 속상해요.
아.
이렇게 해서 좀 퍼스널 메이크업 어때?
음.
좀 많이?
어머, 이거 나 전후 하면 너무 장난 아니겠다.
어.
<laughs> 아까 전 보셨죠?
어디 아프신 괜찮은가 오늘 컨디션이? <laughs> 자, 그럼 드라이 좀 하고 자, 돌아올까요?
음. 짠! 제가 이렇게 예쁘게 변신이 되었는데요. 너무 마음에 들고 남들 컬러는 막 잘 찾아준다고 해놓고 정작 저는 약간 웜 톤으로 잘못 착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응. 응. 저도 한 십 년을 웜 톤.
<laughs> 알고 봤더니 저희 영상에 한번 오셔서 다른 좋은 팁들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아, 네.
네.
아, 불러주세요.
어?
언제든지 찾아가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네.
안녕! <laughs>